이재명에 관하여라는 책에 보면 한 챕터가 뭐냐면은 이재명의 인사관에 대해서 그 김민석 지명자가 적어놓은 게 있는데 그게 어떤 사례냐? 금융투자소득세 처리 문제를 언급을 하면서 진성준 민주당 정책위 의장을 그 중용한 사례를 꺼내는데 이번에 새로 당대표가 됐을 때 분명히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진성준 정책위 의장 개인 소신으로 폐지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의견을 갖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그를 이제 중용해서 계속 정책위 의장이 둔 것은 진성준 의장 자체가 그 문제를 가지고 민주당에서 난상 토론을 했을 때 결과적으로 폐지를 하는 게 옳다라는 결론이 내려지자 본인의 소신을 버리고 따랐다는 거예요. 이재명은 그런 사람을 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민석에 대해서 회의를 즐겨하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기본적으로 그런 얘기 남의 얘기를 듣고 경청하고 자신의 의사도 바꿀 수 있는 사람을 중요한 것이다. 스스로가 적었던 이재명의 인사관에 부합하는 사람이 김민석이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게 되는데요. 네.